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친강 전 중공 외교부장이 지난 유월 말 영문도 모른 채 사라졌고 사라진 상태에서 한 달 만에 해임됐지만 중공 당국은 이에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러시아 외무차관이 친강과 로켓군 고위층이 서방에 정보를 제공했다고 시진핑에게 고자질하자 공산당 당수 시진핑은 스탈린주의 전술을 채택하여 군사, 외교, 금융 시스템 내에 숨어있는 가상의 적들을 숙청했다고 미 언론들이 최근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공 고위 관리들이 잇따라 실종되거나 사망했습니다. 미 언론은 친강이 칠월 하순에 사망했다고 보도했고 소식통은 친강은 지난 칠월 자살이나 고문으로 사망했다고 전했습니다. 친강은 취임 육 개월 만인 유월 이십오일 베이징에서 베트남 외무장관과 루덴코 러시아 외무차관을 만난 뒤 사라졌습니다. 미 언론 폴리티코는 공산당 고위 관리들과 접촉할 수 있는 몇몇 인사들의 말을 인용해 루덴코가 시진핑에게 친강과 몇몇 고위 장교들이 서방정보기관에 핵 기밀을 넘겼다고 통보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분석가들은 친강이 정말로 미국의 선동당에 반역했다면 매우 교활한 푸틴이 친강을 이용해 정보를 얻으려 할 것인데 도리어 고자질했다며 사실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폴리티코의 보도는 친강의 정부 푸샤오텐은 평범한 언론인이 아니며 그녀가 공부한 케임브리지대가 영국 정보기관의 전통적인 모집 지역이라는 점을 시사했습니다. 중공은 두 사람 사이의 사생아 등의 추문을 의도적으로 흘려보내 비밀 누설 의혹을 은폐했습니다. 이 기사는 두 소식통을 인용해 친강이 지난 칠월 말 베이징의 최고 지도자를 치료하는 군 병원에서 사망했으며 사인은 자살이나 고문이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중공 당국은 이 같은 소식통의 주장이 사실인지 확인할 수 없다며 논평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고 서방정보기관 고위 관계자들도 논평을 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친강의 실종과 함께 리위차오 중공 로켓군 최고사령관, 류광빈 부부장, 장전종 전 부부장도 모두 거의 동시에 실종됐습니다. 관영 매체에 따르면 이 부대의 다른 현직 및 전직 고위 장교들도 마찬가지로 구속됐으며 전직 부사령관 중 적어도 한 명은 정체불명의 질병으로 사망했습니다. 로켓군 숙청이 공식적으로 인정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지난 삼월 시진핑이 임명했던 국방부 장관 리상푸도 실종됐습니다. 실종된 상태에서 시월 말 전격 해임됐습니다. 최고 지도자를 경호했던 왕샤오진 전 중앙경호국장이 두 달 전에 사망했는데 친강 실종 하루 전에야 공개된 것도 그 배경이 단순하지 않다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보도는 외교 군사 관계자들이 잇따라 연루된 사건은 베이징 최고위층의 불안정을 보여주는 신호라며 시진핑 왕조가 썩어가고 있음을 시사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보도는 베이징이 광적인 편집증으로 가득 찬 스탈린식 숙청을 실시하고 있다고 묘사했습니다. 시진핑 정권 이후 끝없는 숙청으로 수백만 명의 관리들을 제거했지만 친강과 리상푸가 과거 사례와 가장 다른 점은 둘 다 한때 시진핑의 충성스러운 지지자로 여겨졌기 때문에 시 정권의 안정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시진핑은 편집증이 점점 심해지고 주변에 믿을 만한 관료가 부족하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고립되고 편집증에 걸린 시진핑이 오판하여 약한 이웃 국가와 무력 충돌을 일으키거나 이를 빌미로 민주주의 대만을 전면적으로 침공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시진핑의 편집증은 관료기구와 경제의 모든 계층으로 확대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영어에 능통하고 국제회의에 자주 참석하는 중공 고위 금융관리는 폴리티코의 이메일을 통해 자신이 더 이상 중국 밖에서 열리는 행사에 참석하거나 전화로 발언할 수 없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그는 부패 혐의로 해임된 수십 명의 고위 재무관리들과 함께 해고됐습니다. 이 관리의 한 동료는 그가 현재 미국과 너무 가깝다는 혐의와 스파이 활동 가능성으로 조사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베이징이 초목개병, 풍성항려, 즉 겁을 먹어 초목이 모두 군사로 보이고 작은 소리에도 몹시 놀란다는 뜻으로 공포와 불안한 분위기를 보이고 있는데 여전히 베이징이 서방에 개방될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